안녕하세요, 아가씨들. 티켓 보여주세요. 여기요. 아가씨 핸드폰 내놔요. 영화관 안에서는 안 된다고요. 뭘 그래요? 여기 티켓 보여줄 테니까 영화 보게 해줘요. 안녕하세요. 티켓 보여주세요. 괜찮은가요? 이건 뭐죠? 감자칩이네. 오, 진짜 짜증난다. 영화관엔 음식을 못 들고 들어간다고요. 여기 써졌잖아요. 뭐라고? 영화관은 음식 못 들어가요. 알았어요. 가져가요. 근데 이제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귀 아프다고요. 어머, 음식 못 들고 들어가? 난 내 좋아하는 간식 가져왔는데 뭔가 방법을 생각해내야겠어. 이걸 뺏길 순 없다고. 아이디어 생각내라, 생각나. 감자튀김으로 콧수염이랑 수염이랑 만들어볼까? 괜찮네. 여기도? 난 닌자 같아. 그리고 꼬리에 젤리를 꽂으면 완성이야. 이렇게, 이렇게. 다 됐어. 이제 극장을 들어가도 되겠지?
Okay.
안녕하세요. 그게 뭐죠? 뭔데? 뭔가 좀 수상한데요. 와, 이걸 나한테 지르지 마세요. 티켓 어디 있나요? 티켓이나 주세요.
Oh my god.
그만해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한더 들어가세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오, 조금만 더 했으면 진짜 찔릴 뻔했네. 전화 좀 그만해요. 아가씨 방해되잖아.
Oh.
뭐야? 오. 내 간식들 들키지 않고 들어왔어. 경비 아저씨 전에 눈치 못 챘다니까. 완전 대박이야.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어머, 사람이 좀 많네. 좋아요. 나눠줄게요. 고마워.
Okay.
맛있네요. 감자튀김 좀 먹어볼까? 아이쿠. 아유, 아파. 근데 진짜 맛있어. 하나 더 가져가도 되겠죠? 고마워요. 맛있네요. 이게 좀 보여주세요. 잠깐, 이건 또 뭐죠? 만지지 마세요. 자켓 안에 숨긴 간식 다 꺼내세요. 지금 당장요. 우리 영화관은 금지랍니다. 이제 들어가세요. 안에선 불공평하거든요.
Oh my god.
어떻게 내 솜사탕 들고 들어갈 수 있을까? 좋은 생각 났어. 내가 광대 분장을 하면 되잖아. 이건 통할 거야. 야, 밀지 마요. 여기 내 티켓요. 젤리는 압수입니다. 금지된 음식이에요. 알겠어요. 가져가세요. 좋았어. 이제 광대로 변신하자. 솜사탕 꺼내고 알록달록하고 진짜 맛있어, 이건. 이걸로 광대 머리 가발처럼 만들어야지. 그리고 복장도 바꾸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야. 이제 내 꿀팁이 먹히는지 시험해 보자고. 안녕, 광대. 엄청 화려하네. 그렇죠? 그쪽은 뭐예요? 우와, 손수건이 엄청 많네요. 우와, 난 이런 거 안 넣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나 뭔가 찾았는데? 어머, 뭔가 잘못 뽑았네요. 이건 돌려드릴게요. 뭐라고? 내 바지 돌려줘. 잠깐만요. 바로 돌려드릴게요. 여기요. 그리고 제 티켓이요. 저 들어갈게요. 고마워요. 빨리 입어야겠네. 좀 창피해. 사람들한테 속옷 보이기 전에. 오, 이게 무슨 일이야. 휴, 성공했어. 너무 신난다. 이제 솜사탕 마음껏 먹을 수 있겠어. <laughs> 먹어볼까? 자, 한 입. 진짜 달콤해. 어? 그 광대머리 먹을 수 있는 거였어? 나도 한 입만. 솜사탕이었구나. 정말 대단해. 나도 조금 먹어도 아무도 모르겠지. 여기 제 티켓이요. 좋습니다. 근데 간식 들고 오신 건가요? 이건 뭐죠? 초콜릿 바네요. 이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전부 털어내겠어요. 저 좀 내려놔 주세요. 안 돼요. 좋아요. 당신 같은 사기꾼이 간식 반입하게 둘 순 없죠. 자, 봐요. 사람들이 다 쏟아지잖아요. 좋아요. 이건 전부 주워서 상자에 넣고 그리고 표지판 다시 보세요. 먹을 거 간식 절대 금지라고요. 기억해 주세요. 알겠어요. 알겠다고요. 오호, 어떡하지? 내 소중한 간식들을 다 뺏길 순 없어. 뭔가 방법이 있어야 해. 좋은 생각 났다. 치마에 키캣을 붙여서 그냥 디자인한 척 할 거야. 경비 아저씨는 절대 눈치 못 챌걸? 한번 시험해볼까? 이렇게 붙이면 예쁘네. 훌륭해. 들어가야지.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티켓 좀 주실래요? 어허, 초콜릿 치마라고요? 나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본데요. 아가씨, 내가 드라이기로 좀 따뜻하게 해도 될까요? 과연 이 치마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죠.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녹는단 말이에요. 제발 멈춰요. 이제 그만요. 초콜릿이 다 녹아서 엉망진창이 됐잖아요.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초콜릿 반입이 어떤 결과를 부르는지 이제 알았겠죠? 자, 이제 나가요. 에이미, 이것 좀 치워줘. 티켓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압수할게요. 우리 영화관은 간식이 절대 반입 금지랍니다. 규칙은 분명해요. 전부 내놓으세요. 진짜로요? 안 돼, 안 돼. 내 추파춥스 없이 못 들어가요. 뭔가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어. 그래? 계획이 떠올랐어. 안녕하세요. 여기 제 티켓이요. 오, 귀엽네요. 물론 들어가세요.
Very much.
어? 또 다른 아기랑 오신 여성분이네요. 티켓 좀 주실래요? 아기랑 잠깐 놀아도 될까요? 안 돼요. 지금 자고 있어요. 저 빨리 영화관에 들어가야 해요. 들어가세요. 성공했어. 안녕하세요. 나 드디어 영화관에 들어왔어요. 이제 추파춥스를 실컷 먹을 수 있겠어요. 자, 한 입.
먹어볼까?
Nice.
완전 달콤해. 최고야. 뭐야? 쟤 어떻게 그걸 들고 들어온 거야? 자리를 옮기고 싶다. 이건 아니지. 무슨 일이야? 오호. 티켓 주세요. 그런데 이건 빼야 합니다. 이런 건 안 됩니다. 그게 뭐죠? 급히 다 숨겨야겠어. 이렇게 하면 되겠어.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괜찮죠? 넌 날 속일 수 없을 거야. 내가 모든 간식을 찾아낼 거라고. 어떻게 이럴 수가. 간식 없이 거기서 뭘 하겠어요. 내 라면은 절대 안 줄 거야. 뭔가 방법을 생각해야 돼. 그럼 나가세요. 그래, 나갈 거야. 다시는 안 올 거라고. 네, 잘 가세요. 오, 좋은 생각 났다. 라면으로 머리 모양을 만들 거야. 멋지게 될 거야. 나 금방 돌아올게. 티켓 주세요. 좋습니다. 간식이나 음료수는 안 가지고 오셨죠? 오, 깜짝아. 이제 영화관에 들어가도 되겠죠? 고마워요. 정말 무서웠어요. 저 좀 놀라게 하지 마세요. 당신이었군요. 티켓 주세요. 좋습니다. 들어가세요. 오, 아직도 심장이 뛰어. 우와, 라면으로 통과했어. 경비 아저씨는 전혀 질문하지 않았어요. 모두 안녕하세요. 이제 먹는다. 정말 맛있네요. 오, 저 여자 자기 머리카락을 먹고 있어. 너무 지저분해. 오, 끔찍하네. 왜 자기 머리카락을 먹어요? 그건 아니죠. 너무 맛있다고요.
굉장히 맛있는 젤리곰이야. 잠시만요. 치과에는 과자가 금지예요. 절 보지 마세요. 전 간호사라서 가능하지만 환자는 안 됩니다. 과자가 안 돼요. 코카콜라는 어떡하지? 그래, 내가 달콤한 코카콜라를 부어줄게. 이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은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잘 어울리게 넣어주는 거야. 아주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오, 정말 아름다워. 자, 들어가도 되나요? 훔쳐보지 마세요. 감사해요. 어디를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바빴어요. 전 치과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진료받을 준비가 되었어요. 치통이 너무 심하네요. 이빨이 좀 아파요. 저기요.
Okay.
이빨이 아프다니깐요. 오, 당연하죠. 그런데 목이 좀 말라. 코카콜라를 조금 마셔볼까? 자, 이제 진료를 조금 시작해볼까? 자, 아름다운 아가씨, 잠시만요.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건 콜라를 넣은 가짜야. 이럴 수가.
난 이것을 가져갈게요. 압수함에 넣을게요. 안 돼. 누구에게도 내 간식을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한번 보여주러 가자. 스프라이트 한 병과 내용물이 필요해. 케이스에 붓고 젤리 이빨을 넣어줘. 준비됐어. 잠시만요. 무엇을 가지고 계세요? 아, 이건 이빨이군요. 안녕하세요.
Hello.
좋은 아침이에요, 주일씨. 잠시만요.
Okay.
잠시 후에 스프라이트를 마실 수 있겠다. 무슨 소리지? 무언가 마셨어요? 이상한걸. 사라졌어. 그럼 또 마셔볼까? 다시 들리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하, 정말 신뢰하고 있어. 지금은 오, 젤리를 먹고 있군요. 치과에서. 감히. 그러면 안 돼요. 진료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어서 나가세요. 과자는 치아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버리세요. 뭐? 과자가 안 된다고? 간호사 옆에서 과자를 몰래 숨기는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가 급히 필요해. 그렇군. 간호사로 변신할 거야. 그렇다면 확실히 나를 막지 못할 거야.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뭐, 들어갈게요. 휴, 별 문제 없이 지나갔어. 자, 여행 가방조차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거야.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키캣이야. 어? 안녕하세요, 제 것을요? 네, 알겠습니다. 오, 그렇지. 이게 어울리겠다. 주사를 놓아야겠어. 자, 아 해보세요. 네, 이렇게요. 저기 새가 저에게 당신은 치과 의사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뭐? 저 사기꾼을 잡아. 안녕하세요. 안 돼요. 과자라니. 과자는 반입 금지예요. 이것을 가져다가 다른 과자와 함께 서랍에 넣어둘게요. 과자가 안 된다니. 그렇다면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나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 지갑에 리모컨을 가지고 다니거든. 이렇게 커다란 거미 리모컨. 정말 굉장한걸? 자, 나의 손녀야. 나에게 예쁜 것이 있지. 이건 뭐니? 뭔가 이상한걸? 뭔가 내 다리를 기어다니고 있어. 나 기절할 것 같아.
안 돼요. 아직 치료를 못했는데. 일어나셔야 해요. 여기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전 진료받으러 왔어요. 저 의사 선생님.
오, 네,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살펴봐야 하거든요.
네, 아주 좋아요. 집중하고 있을 동안 키캣을 먹자.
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자, 칼, 어서 이리 와. 아무 불만 없이.
오, 잠시만요. 거미. 내 치과에 이런 건 안 돼요.
당신이 제 칼을 죽였나요?
자, 초콜릿은 안 돼요. 방해를 하다니. 어떻게 치과에 이런 걸 자꾸 들고 오는 거요?
잠시만요. 이 표시 보이세요? 과자는 반입 금지랍니다. 알겠어요. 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잠시만요. 이 표시 보세요. 이럴 수가. 아하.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어.
What?
어디 갔지? 너무 이상한걸? 하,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럼 해보자. 구강청결제 한 병만 있으면 내용물을 안전하게 비울 수 있어. 준비됐어. 지금 자세히 살펴봐. 난 스프라이트를 구강청결제 병에 붓고 뚜껑을 닫을 거야. 아주 훌륭해. 껌을 튜브로 치약을 만들고 이렇게 닫아줘. 너무 맛있어. 잠시만요. 과자 있으신가요? 이게 뭐죠? 구강청결제와 치약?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감사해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고 있으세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요.
아, 그렇다면 먼저 브러쉬로 치약을 묻혀서 이렇게 닦는 거구나.
네, 아주 완벽해요. 정확해요.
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구강청결제는 다시 뱉으면 돼요.
왜요? 전 마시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이건 마시면 안 돼요. 이건 과자와 음료군요. 저를 속이셨어요.
친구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자, 들어가세요. 안 돼. 할 수 없어. 나 너무 무서워. 넌 어때? 알았어. 내가 먼저 갈게. 서두르지 마. 잠시만요. 과자를 확인해 볼게요. 초콜릿이 있네요. 이건 압수해야 돼요. 이건 들고 갈 수 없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하지? 그렇지. 곰을 여기로 데려오는 건 아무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것을 최대한 활용해야 해. 곰아, 네가 날 도와줘야 해. 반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속이 좀 어지럽잖아? 과자를 숨겨야 하는데. 그럼 가보자. 잠시만요. 곰 안에 무엇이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곰을 빼앗다니. 전 그거 없이 살 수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조용히 하고 들어가세요. 어우, 내 불쌍한 귀. 안녕하세요. 치료하러 왔어요. 의사 선생님, 주무시나요?
오, 누구세요? 네, 잠시만요. 자, 입을 여시고. 여기 곰은 저에게 주세요. 방해가 되거든요.
안 돼요. 곰은 포기할 수 없어요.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계세요.
자, 그럼 조금 먹어볼까, 과자를? 난 참을 수 없어. 얌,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숨겨야 해. 잠시만요. 사탕은 내고 통과하셔야 돼요. 음식은 압수해요. 과자를 내야 해? 그럴 순 없어. 자, 이건 주셔야 해요. 이제 약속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죠? 그럴 수가. 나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Oh.
오, 환풍구? 그렇지. 지금 바로 치과로 건너가 보자. 과자는 어느 순간부터 끊어야지만 어쩔 수 없어. 자, 착륙이 부드럽진 않지만 갈 수 있겠어. 다음은 어디로 가야지? 오, 이게 뭐야? 나 떨어져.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결국 도착했으니까. 의사 선생님?
오, 뭐 하고 계세요?
그렇구나. 압수한 과자를 먹고 계셨네요.
오, 드실래요?
이래서 과자를 압수하셨군요. 친목을 위해 저에게도 키캣을 주세요.
Mmm.
너무 맛있다.